운정의 초역세권 프리미엄을 당신께 드립니다. 아름다운 호수공원이 당신의 정원이 되는 단지. 약 72만 제곱미터의 눈부신 호수로 빚어지는 환상적인 레이크시티. 소리천의 아름다운 수변 산책로가 단지 내 공원과 이어지는 산뜻한 그린 에코시티. 세계적인 레이크시티의 낭만적인 삶을 힐스테이트 더 운정에서 일상으로 누리십시오. 세상이 꿈꿔온 트렌디한 라이프의 시작. 스타필드 빌리지와 함께 대규모 상업시설로 구현될 고품격 문화 인프라. 단지를 벗어나지 않아도 도심의 편리함을 누리는 이곳은 운정에서 가장 트렌디한 라이프가 펼쳐집니다. 공중보행 데크로 이어진 커뮤니티형 쇼핑 공간에서 누리는 생활의 편리함과 압도적인 스케일의 원스톱 시티가 삶의 가치를 높이고 트렌디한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넓은 동간거리로 쾌적한 오픈 스페이스를 확보해 한결 여유로운 삶과 프리미엄 도시 라이프가 펼쳐지는 힐스테이트 더 운정.